다항식 3번 유형, 다항식을 계산하여 결과를 구한 다음 다시 또 다른 다항식의 그 결과를 대입해서 다시 최종 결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스텝 1. 다항식 A를 계산하여 간단히 구합니다. 이때는 두 개의 수를 나눌 때 앞에 있는 수와 뒤에 있는 수의 역수, y의 곱이라는 걸 활용해 주셔야 하고, 스텝 2. 같은 방식으로 다항식 B를 계산하여 간단히 합니다. 이때 분배 법칙만 잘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스텝 3. 이제 이렇게 A와 B의 결과를 구했습니다. 주어진 등식에 A와 B를 대입해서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또 다른 다항식 C를 구할 수 있고 문항에서 요구한 X의 계수도 구할 수 있죠. 이때는 이항만 조심해 주면 돼요. 자, 이제 실시간으로 문제를 풀이하면서 빈칸을 채워보세요. 나눗셈이 역수와의 곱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다항식 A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항식 A는 x, y에 대한 1차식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같은 방식으로 다항식 B도 분배 법칙을 활용해주면 x, y에 대한 1차식이라는 걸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한 결과를 통해 제시된 메인 퀴즈의 등식에서 좌변에 있는 A항과 B항을 우변으로 이항해준 다음 마이너스 1을 곱해줘서 부호를 바꿔주면 또 다른 다항식 C도 구할 수 있습니다. 단 이 과정에서 계수의 부호와 값의 계산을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되면 구해낸 다항식 C의 X 계수를 구할 수 있어요. 다항식 A는 x, y에 대한 1차식이 되었고요. 다항식 A는 9x 플러스 2y였습니다. 그리고 다항식 B는 xy에 대한 1차식 4x 마이너스 y였고요. 주어진 메인 퀴즈 등식을 풀어내면 다항식 C의 정체는 X, Y에 대한 1차식이 됐는데 A, B를 구하는 과정보단 좀 더 복잡했죠. 다항식 C는 X, Y에 대한 1차식 27x-3y였습니다. 그러므로 다항식 C에서 X의 계수는 27이 되고 정답은 선택지 5번입니다. 이 문제 유형은 대부분 객관식으로 나왔지만 가끔씩 서술형으로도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약형 풀이를 올린 거예요. 이 문제가 서술형으로 출제됐을 경우 풀이 과정이 필요 이상으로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최대한 압축적으로 서술형 답안지에 작성해 주세요. 길어지면 나도 모르게 쓸데없는 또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